얘를 죽이면, 자, 쟤 또 나왔어. 쟤를 신경 쓰지 말고 이 옆에 있는 애, 이거 마법 쓰니까. 오케이. 너 일로와 임마. 쌍검 괜찮아요. 원래 이 시간 왜곡이란 용어를 최대한 잘 활용하려면 내 생각에는 쌍검인 것 같아요. 쌍검. 짧은 시간에 극대를 추구하죠. 내가 맞을 일도 없고. 쌍검의 그 가장 단점이 방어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건데, 그 방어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를 단점을 보완해주고도 남죠. 시간 왜곡이라는 용어는. 어허! 뒤에 뭐 있다. 자, 일단 내가 화살보다 더 빨라, 움직이는 게. 화살을 쏴놓고 내가 달려가잖아요? 그럼 화살보다 더 빠를걸? 거의 비슷하네. 비슷비슷하네요. 화살 속도와 내 속도는. 야, 화살 쏘는 놈이 세 놈이야. 아, 두 놈이구나. 자, 이제 시간의 왜곡도 쓰는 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갔어요. 어? 자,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자, 일단 자, 저걸 밀어버리고, 좀 안전한데 없나? 조금 안전한데? 저장하고. 자, 여기서 늑대인간으로 변하죠. 이 정도쯤에 이제 늑대인간 변해도 될걸? 아따.
아유, 진짜. 너들 임마. 자, 얼어. 아, 안 얼잖아. 얼지 않잖아. 자, 여기서. 아, 나 좀 구석탱이로 가봐. <coughs> 됐어. 한 대 맞아도 됐어. 괜찮아. 야, 빨빨 죽어라. 그 구석에서 뭐하니? 아따. 빨리 죽어라. 자, 나와. 아, 이번 또 저기서 나오잖아. 야, 이번에는 한 번에 죽어라 좀. 또 없어지지 말고. 죽어. 아따, 됐다. 아따, 참 오래, 오래 싸웠어요. 랄랄루님 어서오세요. 자, 인간으로 변하고. 심령체. 이 심령체 무슨 포션에서 썼던 것 같은데? 어? 검 하나 더 줄 텐데? 하크니어 말고? 검 하나 더 있을 텐데? 쌍검 얻는데? 얘가 하나 떨어뜨릴 텐데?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아, 이 상자에 있나? 아닌데? 없는데? 어이, 이보시오. 악령이 자네씨. <laughs> 그 아까 열심히 들고 때리던 검 어디 갔냐? 아까 열심히 들고 때리던 검 어디 갔지? 이거 하나밖에 없나?
블러드 사이드? 소울랜더가 있어야 되는데, 소울랜더? 그냥 공짜로 줬다고요? 소울랜더가 어딨어? 야, 진짜 버릴 게 없는데. 치유 버리자. 아, 그래요? 되게 세트가 얼만데? 나 세트를 잘 안 먹어서. 없는데? 근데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내가 기억하기로 여기서 검 두 개를 얻거든요? 그 소울랜더라는 검도 얻는데? 내 기억으로. 5,300원에 버거가 두 개라 괜찮은데? 그것도 세트에? 뭐 어디 롯데리아? 오늘 하루만 그랬던 거예요? 저기 위에 뭐 있나? 롯데리아 지금 이거 거기만 이벤트 하는 거 아닌가? 혹시? 야, 이거 아, 내일 한번 사 먹어야겠다 나도. 이거잖아. 살펴보기 안 돼요. 예. 야, 너 다시 일어나봐. 안 되네? 이건 다 되는데 이것만 루팅이 안 돼요? 이상한데?
뭐에, 똑같은데? 야, 어쨌든 여기에 소울랜더가 있을 거예요. 소울랜더 기능이 뭔지 좀 보려고 했더만. 이게 원래 루팅이 돼야 되는데 루팅이 안 되고 있어. 아따. 자, 소울 랜더 이건가? 이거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자, 웨폰에, 웨폰, 소울랜더 여기 있다. 04038 051. 058하고 051이 뭐지? 058 051. 이거 뭐야? I T E M 맞는데? A D D I T E M P L A Y E L 맞는데? 아, 야, 아무것도 안 보인다. 소울랜더 여기 있다. 맞는데? 040 38 051. 아이템이 아닌가? 이거 맞죠? 저건 아이템이 아닌가 본데? 예, 어쨌든 그냥 소울랜더, 아, 다, 참. 어떤 건지 잠깐 보여드리기만 하죠. 어차피 내가 쓰진 않으니까.
무기. 아, 맞다. 그죠? 드래곤본템 저기 이쪽에 없지? 저쪽에 있지? 참. <laughs> 맞다, 맞다, 맞다. 소울랜드. 여기 있다. 소울랜드. 이건데요. 블러드 사이드와 자치 장비하여 사용하면 매직카 15 흡수, 일정 확률 상대방 방어력을 마법 방어를 해제합니다. 예. 이거죠. 블러드 사이드 이거고요. 블러드 사이드. 자. 아, 그렇구나. 아, 맞네. 아, 맞네. 이게 눌려. 아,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디가 잘못됐대. 아이디가 잘못됐대, 아이디가. 프로메터 오브젝트 아이디가 그게 아니래. 예, 그것도 생각도 하지도 못한 거시기였지만, 진짜 거시기는 그 거시기 아니었네요. 잠깐만. 이지날 말고, 데스브랜드 2가, 전투화가 이게 무기한계 10증가. 그래. 아, 무기한계 10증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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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임마, 화이트런 그 경비원한테 죽어라, 임마. 가까이서 쏴야 돼요. 얘 하나만 맞추려면.
예. 별로 약하잖아 이거. 아니 쟤 경비병은 되게 이상한 놈이네 저거. 야, 니들 나 때릴 때는 나 한 방에 죽이고 얘는 왜 이렇게 못 죽이냐? 이 웃긴 놈들이야. 얘네들 나 때리면 한 방에 죽거든요? 아, 저거 상대할 때는 왜 이렇게 뭐 죽으라고 때리고 해도 얘네들 저거밖에 안 달아. 내 마법보다 약하네.
I am your sword shield.
자, 소울랜더, 스톰펜, 볼드사이드, 검은 활, 호크베인 다 넣어놓고요. 데스브랜드 방어구 자 넣어놓고, 물론 이거 넣어놓고, 궁술 잠깐만, 일단 다 넣어놓고요. 일단 아따 뭐가 이렇게 많은지, 뭐가 이렇게 많냐. 예, 다 보석도 넣어놔요. 자, 이것도 넣어놓고, 여기서 액세서리 중에서 내가 가지고 내가 얻었던 것 중에 궁수가 몇 개 있을 텐데, 목걸이, 경갑, 상급 궁술. 자, 반지 상급 궁술, 중급 궁술. 여기에 손목에 궁술이 있을 텐데, 손도. 잠깐만, 타입, 핸드, 타입만 봐, 타입만. 헤드잖아, 핸드가 아니라, 씨. 헤드잖아. 최하급 궁술, 최하급 궁술 15%.
최악의 궁술 저거 하나네. 자, 그리고 암살자의 두 권. 네, 지금 이거 왜 해놓냐면, 이제 봐보세요. 고대 암살자의 두 권. 고대 암살자의 두 권. 그리고 이거 다 했지? 자, 삼국궁술. 그 다음에 중국궁술. 그리고 자, 어딨냐? 최악궁술. 여기에 고대 두 권. 자, 이러면